내고향 청주시 청원구. 지난 10년 동안 인구는 얼마나 변했을까요? 2015년 청원구의 인구는 18만 3,136명. 당시엔 개발 여지가 많았던 지역이었죠. 2024년 청원구 인구는 19만 5,842명. 10년 동안 1만 2,706명 증가, 증가율은 6.5%입니다. 아파트 단지의 확장과 산업단지 개발로 점진적인 인구 유입이 이어졌습니다. 청주시 전체 인구 증가율은 4.8%, 청원구는 6.5%로 평균보다 1.7%p 높은 성장세를 보였습니다. 크게 폭발적이진 않지만 꾸준하고 안정적인 성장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2024년 청주시 총인구 87만 3,368명 중 청원구는 19만 5,842명, 즉 전체의 22.5%를 차지합니다. 청주의 4개 구 중 하나로 균형 발전의 한 축을 담당하고 있죠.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